이 프로그램은 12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괴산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괴산 산막이 전통시장입니다.
세 봉에 10,000원입니다. 제과점 빵이에요. 빵입니다.
시장 안으로 들어가자 정겨운 목소리가 홍비 씨와 건우 씨를 유혹합니다. 우리 사장님의 손수레에는 오늘 아침에 바로 만들어 온 다양하고 많은 빵이 있는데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여기 예,
사장님, 여기 빵 종류가 엄청 많은데 이 빵 종류 어떤 어떤 빵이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예. 요건 소보로빵이요.
요거는 우리 흔하게
소보로빵. 아, 이거
예,
하죠.
건보빵,
예.
네, 네.
건보빵.
요거는 단팥빵.
단팥빵. 아, 우리 달콤한 거.
요거는 갈비빵이라고요. 요건 계피빵이에요, 계피빵.
계피빵.
예. 요건 대추빵인데요.
고추빵.
예.
빵.
현미빵, 대추빵이에요.
이 밖에도 대추빵이며 갈비빵, 그리고 단호박 크림빵에 콤비빵까지 그 이름도 정겹기 그지없습니다.
갈비, 갈비, 갈비 뭐야?
팥빵이에요.
빵 종류가 너무 많잖아, 그죠? 근데 저는 뭐 또 빵을 워낙 좋아하니까.
어,
근데 저 지금 이 많은 종류의 빵 중에서 제 눈에 딱 띈 건 제가
어, 음. 아, 단호박 생크림빵.
생크림빵.
어,
생크림빵이에요.
네, 네, 네.
단호박 생크림빵.
예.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 보여. 이거 우유나 커피랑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네, 네.
나는, 아, 우리 엄마가 시장에 갔다가 오시면서 항상 이 만보빵, 예.
<laughs> 또 추억의
아, 이거 엄마가 이걸 사오면 왜 이걸 사왔냐면 이게
네.
이게, 예, 예,
가격에 비해서 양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가족들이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아하! 하나 가지고 가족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지, 하나 가지고만. 그래서 이거를 많이 사. 엄마는 항상 이걸 사왔어.
생크림 단호박빵.
이른 아침 전통시장 한가운데서 서서 맛보는 빵.
그냥 살살 녹아요, 살살.
어때? 맛이?
잘 꾸며진 멋진 빵집에서 먹는 빵맛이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엄마 생각이 확 난다. 엄마가 이걸,
아, 엄마 생각 나세요? 저는 지금 그거 생각이 났는데.
뭐,
밀크. <laughs> 사실 이 손수레 이렇게 장에서 손수레로 이렇게 끌고 다니시면서 파는 거라고 저는 사실 약간 퀄리티?
예, 예.
<laughs> 그런 걸 좀 이제 우리 일반 제과점 빵이랑 보다는 조금 떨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퀄리티, 아, 전혀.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손수 만드셨다고 하는데 정말 이 사장님의 이 손맛이 참 좋으신 것 같아요.
이걸 사진 찍을
그냥 우리 일반 제과점 거랑 똑같아요. 네네. 그렇게 맛있습니다.
아니, 저쪽에도 지금 빵 장사, 예.
아, 사장님, 빵이 정말 맛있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맛있게 만드시는 뭐 특별한 비법이 있으신가요?
저희는 재료를 있잖아요.
네.
그 가게에서 전부 저희는 물 반죽이 없고요.
네.
우유 반죽만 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구나.
예. 네.
네.
그날 그날 바로바로 해가지고 바로바로 파는 거라서요.
아, 제거도 없이 그냥?
예, 예.
아, 그래서 아주 더 신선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그죠? 네. 네, 이렇게 맛있는 빵의 비법은 사장님 말씀이 일단 물 반죽이 아닌 우유로 다 반죽을 하신대요.
우유, 예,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날 그날 매일매일 다 이렇게 직접 만드셔갖고 바로바로 소진하시고 또 다음날 또 그대로, 예, 항상 그러니까 너무 신선한, 네, 네, 신선함 그 자체가 이 맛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빵입니다.
우리 사장님, 이 빵을 대기업 빵들과 경쟁을 하며 대형 마트에도 납품하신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괴산 산막이 시장에 얼마 전 조성된 젊음의 거리라는 특별한 거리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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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멜.
아, 향기. 정말 예쁜 게 너무 많아. 그죠, 선생님?
어,
그리고 이 젊음의 거리에 젊은 사장님이 둥지를 틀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저는 신발장에 좀 추천드리고요.
30대 중반의 우리 사장님.
네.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사장님이 창업을 한 가게는 예쁜 꽃을 파는 꽃가게.
남자분들 한 대 꽂으실래요? 이러네. 한 대 꽂으실래요? 이러고.
그런데 가게 분위기가 일반 꽃가게와는 크게 다릅니다. 단순하게 꽃을 파는 곳이 아니고 이 꽃을 이용한 다양한 장식품들을 만들어 팔고 있는 꽃가게인데 흔히 플라워 카페라고도 합니다.
그래요? 이 타입이네요, 그죠?
사장님은 그냥 꽃도 팔고 계신데 많은 양의 꽃을 파는 것보다는 작은 양이더라도 개성 있는 꽃을 많이 팔고 계십니다.
이거는 약간 보라 비슷한 거. 이건 뭐 샤스 아니고 니트?
사장님, 꽃이 정말 예쁘다. 여기 예쁜 꽃이 정말 많은데 사장님이 직접 이거 다 골라오시는 거예요?
네. 네, 매주 뭐 주 1, 2회 정도 제가 직접 골라서 사입해서 오고 있어요.
아, 일일이 다 이렇게 발품 팔아서 다
네네.
그럼 이게 다 생화인가요?
네, 다 생화예요.
어머나 세상에.
그냥 보면 너무 예뻐서 지금 이렇게 생화들 참 이렇게 지금 특히 막 장미, 그냥 봐도 장미는 장미야.
네.
근데 일반 장미가 아닌 거예요. 근데 일반 빨간 장미, 뭐 분홍 장미, 핑크 장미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꽃들이 좀 특이한 그런 꽃들만 이렇게 다 이렇게 좀 모아놓으신 것 같은데.
가격 생각 안 하고 이제 무조건 제 눈에 예뻐 보이는 꽃들을 이제 사들이다가 이제 손님들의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는데 네, 사실 장미는 빼고요. 이 말을 좀 많이 들었었어요, 제가. 네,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장미들은 크기도 다 다르고 종류도 엄청 많고 색상도 다양한데 너무 빨간 장미, 이런 분홍 장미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때 이후는 조금 여기 괴산에서는 보기 힘든 장미 색 위주 그런 거를 좀 다양하게 저도 공부하고 그때그때 이제 싱싱한 꽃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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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것들도 이제 고려하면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어요.
꽃집을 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제 뭐 흔히 우리 있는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꽃들이 그냥 꽃다발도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조화 이렇게 뭐 그죠?
음,
그런 뭐 개업식 이런 꽃들 막 그런 거 이제 위주로 이렇게 그냥 평범한 꽃집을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오니까 분위기가 완전 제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음,
네네.
달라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핸드메이드 작품을 이제 만들기
음,
네.
시작했고 팔기 시작했어요.
음,
네, 그래서 드라이 플라워나 보존화 같은 그런 걸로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하다가 요거를 만지다 보니까 이제 생활을 너무 하고 싶어서 네.
음,
<laughs> 그래서 바로 이제 또 아이들 키우면서 이제 배우러 다니면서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올 4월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올 4월 달에 개업하셨으면 한 6, 7개월 정도?
네네.
휴 장사를 하는데 이게 처음 하신 건가요, 장사를?
네, 처음 정상.
처음 장사를 하신 건가요?
네네네. 여러 방면에서 이제 꽃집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거의 발품 팔아서 알아보면서 이제 준비를 했었고, 처음에는 이제 오셔서 예쁘다고 해주시는 그 말 때문에 더 신나서 네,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사실은 여름에는 꽃집이 잘 안 되기도 하지만 한 번씩 찾아오셔서 진짜 예쁘다, 여기 다른 데랑 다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에 힘이 나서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제가 그 꽃 같은 거 선물 받고 뭐 다육이 이런 거 선물 받아서 집에서 키워보면 얼마 안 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꽃을 대할 때 뭐 다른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떤 생각으로 꽃을 이렇게 다루시는지.
사실 꽃은 시들죠.
음,
금방 시들어요. 손님들도 많이 그렇게 얘기하시면서도 이제 사가시는데 그 찰나를 좀 즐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물론 시들지만 그 순간 향도 좋고 그 순간 너무 예쁘기 때문에 그 순간의 가치가 조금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음,
네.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도 꽃 향기와 꽃을 보면 사람이 굉장히 안정이 된다 그러잖아요.
음,
저 역시도 그렇고. 근데 이 사장님은 사장님한테서 그냥 그 향기 자체가 나는 것 같고 워낙 꽃과 함께 사시니까 네, 같은 여자로 사실 부럽습니다.
음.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젊은 사장님들이 이제 자꾸 이렇게 지금 이제 하나둘씩 이제 모여 드시잖아요.
그럼요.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아주 좋은 징조거든요. 모든 것들이 행정적인 뒷받침 다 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아, 군수님, 올해도 정말 많은 아주 일들을 많이, 좋은 일들 많이 하셨는데 또 이제 다가오는 내년에는 또 어떤 좋은 계획들이 있으신지.
그럼요. 음, 음.
전통시장이 살려면 제가 핵심적으로 하는 게 전통시장 인근에 소공원을 조성해서 그 안에다가 음악당을 지었고, 그래서 이제 누구나 와서 이제 지금 뭐 색소폰 동아리다, 난타 동아리다, 뭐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 와서 그 동안에 자기들이 연마한 기술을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고, 또 우리 산막이나 화양동이나 쌍곡에 왔다 가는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게 시장 내에 공연장이 만일에 설치가 되면 정말로 또 괴산의 재래시장에 인파가 몰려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치동적으로다가 중점적으로다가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으로는 소공원 조성, 소공원장 그걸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다 아시다시피 이제 괴산은 뭐 천혜의 관광자원이 많고, 또 제가 하는 그 수목원, 골프장, 리조트 그거를 하면은 1년에 1,000만 원은 괴산에 온다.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 충북 괴산이 사실상은 변방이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충북의 괴산이 아마 랜드마크, 관광지의 1등 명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관광객이 오면 올수록 괴산 전통시장, 재래시장은 산다고 봅니다.
응원의 말씀 좀 더 앞으로도 우리 괴산시장을 위해서, 괴산의 발전을 위해서 큰 응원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우리 국민들, 상인들 코로나 인해서 참 엄청난 시련을 겪었습니다만은 군수로서 다시 한번 격려의 말씀드리고, 앞으로 또 희망을 버리지 않고 앞으로 재래시장을 살릴 테니까 조금만 참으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사장님의 열정 그리고 사장님의 장사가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사장님 대박 나세요. 사장님 대박 나세요.
어느 시장이나 마찬가지겠지만 괴산 산막이 시장에도 점심시간이 되면 바빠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오랜 기간 동안 특유의 맛을 자랑하며 지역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식당. 그런 식당이 이 산막이 시장에도 있습니다. 이 식당의 메뉴는 올갱이 해장국 한 가지. 식당 밖에는 오늘 쓸 싱싱한 올갱이가 바구니에 한가득입니다.
이야, 아니 뭐 무슨 고동만 해? 이거 올갱이 아니에요?
네, 올갱이.
올갱이인데 고동만 해, 이만해. 뭐, 와.
얘네들 또 움직이는 건가요?
민물 <laughs> 다슬기, 다슬기.
살아있네.
다슬기.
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살아야지 우리가 먹는데 싱싱하지.
아, 네.
그게 죽은 걸 갖다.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거 사장님 어디서 잡아오신 거예요?
네, 이거요?
네.
아, 여기 괴산에 대강 그쪽에, 네, 깊은 물에서 이게 잡는 분들이 어제 한 여럿이 잡았대요.
네, 네. 개가? 아, 네네. 네.
그래갖고 갖고 왔어.
근데 제가 보던 그 다슬기보다 엄청 큰데 얘들은 뭐 어떻게 키운 건가요?
아, 그러니까 좀 이제
왜 이렇게 커요?
깊은 물에서는 굵어요. 근데 이제
아, 예.
아,
그 얕은 물에 저런 그 어디요 계곡 같은 데서 오는 물은 잘잖아. 새카만해. 근데
네.
조그마한 새까맣던데.
이건 굵은 물에서 나온, 깊은 물에서 나온 거라.
아, 깊은 물에서.
아, 어머, 와, 이봐, 이 굵은 거 봐. 이 올갱이가 이 큰 거랑 작은 거랑 어떤 게 더 맛있고 뭐 차이가 어떤 게 무슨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자른 거는 먹는 거에도 자르니까 씹는 맛이 저거하고 굵은 거는 그래도 한 입씩 먹으면
네.
식감이 틀리는구나.
그런 식감도 틀리고 입이 두둑하니 먹을 만하지.
아, 아하.
홍비 씨 올갱이 해장국 좋아하는 거 알고 있는데 오늘 괴산 산막이 시장의 올갱이 해장국 식당 제대로 찾아간 것 같습니다. 구수하면서 시원한 괴산 산막이 시장의 올갱이 해장국의 맛. 이 맛을 이어온 지 벌써 40년이 됐습니다.
아니, 벌써, 아, 일단 먹어봐야 알겠지만, 와, 이 냄새부터가, 이 향기부터 완전히 식욕이 막, 군침이 막, 침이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오, 냄새 너무 좋아요. 스멜.
뭐 냄새를 굳이 안 맡아도 비주얼에서 벌써 이 주는 이 그 완전히 압도적인 식욕감. 그리고 제가 딱 봐도 이 그림이 오는데 제가 식당만 6개를 제가 말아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말아먹는 데는 일가견이 있거든요. 근데 비주얼만 봐도 딱 보통의 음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괴산에서 올갱이 해장국은 그렇게 흔한 음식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사장님이 동네 사람들이 잡아온 올갱이로 해장국을 끓여 팔기 시작하면서 유명세를 톡톡히 하게 된 음식.
올갱이의 특유의 그 향도 있지만 그 올갱이 딱 저을 때 된장과 어우러지는 이거 계란, 계란의 고소한 향, 그게 같이 어우러져 된장하고.
네.
그리고 나름의 요리 비법도 개발하셨고 그 역사가 40년이 넘게 흘렀습니다.
아, 이게 진짜 올갱이 국이구나라는 걸 딱 느끼게 해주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식감이 이게 워낙 이 알이 커서 그런지 씹으니까 씹을수록 고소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입안에서 막 톡톡 터지고, 그리고 약간 씹을 때 우리 흙 씹는 그런 그 식감 있잖아요. 그것도 그냥 흙 그런 느낌이 아니고 맛있게 씹는, 맛있는 흙 씹는 느낌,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 올갱이 특유의 향과 어우러지는 된장, 그 묘한 조합, 거기다가 마지막에 총각김치 하나 딱 이걸로 한마디로 표현하겠습니다. 안맛도 맛.
그래요. 이게 지금 보니까 이 여느 그 올갱이국이랑 좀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선배님이 좀 전에 말씀하시기로는 이게 뭐 계란 여기 붙어 있는 게 올갱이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막을 씌워놓은 게 계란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계란물이?
네. 근데 속에다가요, 밀가루 먼저 해갖고 계란을 입히고,
아, 네네. 네. 아, 맞구나. 그럼 이거 왜 이렇게 해서 이제 다른 데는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아, 다른 데는 거기 이제 맑은 국을 해갖고 올갱이를 갖다 이렇게 얹어주는데, 우리는 그냥 이거를 다 해서 끓이면은 다 맛도 잘 어우러지고, 또 얘를 떠주기가 좋아.
네. 네.
똑같이 뜨니까. 그래, 그렇지.
아, 뭉쳐지는 그런 게, 아,
예. 왜냐하면 따로 이렇게 놔두면은 그거 더 비린내 날 그런 생각이 나갖고 나는 이렇게 해갖고 떠주는 거야.
네. 비린내 잡고, 아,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렇지.
그리고 진짜 보니까 굉장히 고소한 맛도 더 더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계란물이라서.
그리고 이제 된장도 이제 집에서 담아갖고 하고 그러니까.
아,
지금 있는 게 3년 묵은 거, 4년 묵은 거 이제 한 해 하나 쓰고 또 담고 그러는데, 묵힐수록 된장은 또 심심하고 더 맛이 담백해요.
아, 아, 염분도 많이 이제 줄어들면서 더 맛이, 어쩐지 이것도 비법이네요.
네, 네, 네. 네.
그죠?
네.
아.
그래서,
사인 보니까 어마어마한데, 얼마 전에 작고하신 송해 선생님도 왔다 가신 것 같고, 자, 이 왔다 가신 모든 연예인 유명인사 중에 가장 맛있게 드신 분이 어느 분이세요?
아, 허영만 씨가 아까 이제, 미술전에 와가지고는 같이 온 그 연예인들하고 이 얘기를 하더라고. 깻잎 갖고 싸운 얘기를 하시면서 재미있게 드시고 갔어. 그러면서 이제 깻잎을 띄워주는 게 옆에 부인이 있다가 그걸 갖고 싸웠다라고 뭐. <laughs>
유명하잖아요.
나의 작은 잘못이 모든 괴산 사람들을 욕먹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장사를 하신다는 우리 사장님이십니다.
네. 깻잎 논쟁. 네. 떼주는 게 맞냐, 아니냐고. <laughs>
아니, 사장님, 여기 뒤에 보니까 백년가게, 괴산을 대표하는 올갱이 전문점 백년가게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어떻게 선정이 되신 거예요?
내가 이제 두 번째 지금 저기를 받았어요. 백년가게.
아,
그래갖고 저것도 무슨 상 탔냐, 뭐 봉사를 얼마나 했냐 이거 다 따지는데 봉사 시간이 한 500시간 들어가 있고 한 쬐끔 모자란데. 그리고 이제 거기 뭐 행안부 장관상, 뭐 지사, 군수 뭐 그런 거 다 타고 그랬는데 아 이만하면 충분하다 그러면서 올해 또 재심해갖고 가서 해줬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셔서 어머니의 손맛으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니까 참 저희 어머니 생각이 나서 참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따뜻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갈 수 없습니다. 우리 어머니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의 기운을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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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